돌무치 전문이요.
네, 안녕하십니까. 제주 현장의 돌무치입니다.
예, 지난주부터 이제 노을경마 이제 펼쳐지고 있는데, 금요일 날 4개죠?
네, 금요일날 4개하고 토요일날 3개 경주입니다.
그리고 지난주에 보니까 금요일 날 1357 가운데서 1경주, 예, 난드로의 달빛소녀, 복복연.
네.
예?
예, 저 아쉽게 백악기한테 코차로 덜미가 잡혔던 그런 경주였습니다.
예. 아, 이게 백악기. 이게 지금 추입이 되더라고, 900m에서.
네, 그러게 말이에요. 이게 좀 거리가 늘어가지고 너무 늦지 않을까 생각을 했었는데 막판에 달빛 소리가 잘 뛰었는데도 불구하고 백악기가 뭐 막판에 날라 들어오면서 사진 판정까지 갔었죠.
예. 예.
가기는. 네, 결국에 이제 졌는데 좀 아쉬운 경주였습니다.
예.
그 경주도.
코차, 콧구멍차. 근데 복연은 맞췄네, 보니까. 복복연.
아니, 쌍승 주력을 하고 난들의 달빛 소녀를 뭐 단통으로 쌍승을 주력하고 복연을 뭐 방어 막권을 돌렸었는데 글쎄 뭐 적중이라고 말씀드리긴 좀 부끄럽죠, 사실 결과가.
예. 예. 부끄러울 것까지는 없어요. 뭐 반칙이니까. 그게 뭐 이제 본전용으로 복복연. 그 내가 하지 말라고, 복복연 하지 말라고 제가 무슨 저 깡패 막건인데 무슨 복연을 바치냐 <laughs> 제가 그랬는데 결국에는 또 고집이 세요, 보면은.
<laughs>
예, 복연적중. 예, 제주중계 7경주, 예, 청일청풍의 가야세상 1번 5번. 요거는 주력 원털로 적중했네요.
네.
예, 이건 5.3배. 저희가 지난주에 요 자리에서 제주중계 5경주, 이 시무상도 진짜 불안하다, 얘가.
네, 그렇죠.
예, 제가 거의 시무상을 걷어내는 분위기였어요. 천문산의 동대문의 꿈. 동대문의 꿈, 예시장 상태가 완전히 미쳤다. 하여튼 동대문의 꿈이 들어왔습니다.
네.
천문산하고.
배당이 또 의외로 잘 나왔어요. 시무상이 상당히 불안한 인기마였는데, 강하게 팔려줌으로 인해서 배당이 뭐 16점 몇 배, 복승 16.3배, 쌍승 29.2배, 이렇게 들어왔을 때 경주죠.
예. 예, 하여튼 요거는 의외로 배당이 좋았고.
토요일 날도 이제 제주 중계 1경주, 2경주, 4경주 3개 경주가 시행이 됐는데, 이 강수환이가 마지막에 그 강수환이가 해모스하고 또 금요일 날 진치 이런 건 아예 기어 들어오지도 못하고 한을 가지고 마지막 경주에 들어오면서 아예 대가리를 까고 들어와 버렸죠.
그렇죠. 그래가지고 의외로 또 배당이 또, 복승 37.8배, 쌍승이 96배, 예, 이렇게 터졌던 경주였죠.
예. 예, 지난주 경마를 잠깐 살펴봤고요. 지금 뭐 제주도 날씨는 어때요? 이제 좀 선선합니까?
예, 날씨 뭐 아무 이상 없고요.
예.
약간 좀 찌푸려 있는 날씨, 일단 그런 정도로 볼 수 있겠습니다.
예. 이번 주에는 뭐 민어 없었습니까? 지금? 이번 주는.
예, 뭐 지난주 다 먹어가지고요.
예.
<laughs>
아, 좋습니다. 하여튼 뭐 제주도, 제주 전문위원, 돌무치 전문위원, 제주도에 올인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서울에서도 조교를 보다가 아예 짐을 싸가지고 제주도로 가서 그 제주도에 목숨을 걸고 있습니다. 하여튼 뭐 제주도에 뭐 신사고 전문위원이라든지, 예, 그리고 뭐 또 신사고 전문위원은 에이스에 들어갔더라고요. 예.
예, 신자고 전문위원은 이제 최고 발행부수죠.
예.
서울에서 경마판에서 가장 발행부수가 많은 에이스 예상지에 뭐 메인을 잡고 들어가고 있고, 저는 또
돌무치 위원은, 예, 가속도, 예?
필라 그랑프리라고 또 새로운 예상지에 또 제가 편집장을 맡아서 하고 있고 그렇습니다.
어디 예상지라고요?
필라 그랑프리요.
필라 그랑프리?
예, 예.
예, 그것도 요즘에 많이 나간다고 그러는 것 같은데요.
예, 예, 뭐 그런 얘기가 많이 들리더라고요.
하여튼 나날이 발전하는 돌무치 전문위원이 되기를 바라면서, 예, 오늘도 뭐 1357 홀수네요.
예, 예.
예, 357 하니까 자꾸 고스톱이 생각이 나는데, 3579 뭐 이런 거 있잖아요. 1357 좋습니다. 제주 중계 1경주 한라마 4등급, 1경주입니다. 10마리가 출전하고 있는데 1번 성불 대통이 아니고 이건 성불 신동이네요.
네, 성불신동 이호마필. 자, 11조 자연철 마방에 예전에 1군마로 활동했었던 성불신기라는 마필이 있었습니다. 예, 성불신기의 그 자마, 아니, 그 형제마지, 형제마.
성불신기.
아, 자마가 아닌 형제마죠.
성불신기 동생이다.
형제마로서 상당히 좀 능력이 좋은 마필이에요, 이 마필도.
예, 성불신기 동생이라고 보시면 되겠네. 뭐 데뷔전에서 우승을 했네요.
네, 아니, 뭐 여유있게, 경주 내용은, 뭐, 박빙의 승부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경주 그 내용을 본다 그러면은, 문성호 기수가 좀 여유 있게 우승을 했죠. 이렇게 뭐 강하게 추진하지 않았고, 그런 과정에서 우승을 이끌어냈고, 당시 8월 24일 날 경주가 주로가 상당히 무거운 상태에서 그 기록이 다 한 2초 정도씩은 뒤로 밀리는 그런 날이었던 점을 감안한다 그러면은, 비록 뭐 기록상 1분 05초대 기록이지만은 이거는 사실상 03초대의 기록으로 봐도 무방한 기록 아닌가, 그렇게 볼 수 있는 마필입니다.
예, 5번 강수환이 지난주에 하늘로 아주 고배당 96배를 터뜨려 버렸는데 강수환이 활개입니다. 오늘은 하늘이 아니고 활개. 예, 감량 4개 받았는데 얘는 어때요 상태가?
예, 요 마필 뭐 조교 때 큰 이상은 없었는데 지금 6주 만에 중간에 골막염이 생겨가지고 8월 3일날 경기 이후에 골막염이 났어요. 그것 때문에 지금 6주 만에 나오고 있는데 뭐 조교 상태는 큰 이상은 없어요. 뭐 걸음걸이나 이런 거는 뭐 여전히 가벼운 상태 유지하고 있고 그런 마필인데, 당일날 좀 체중을 좀 체크를 한번 해봐야 될 필요가 있는 마필 아닌가. 뭐 체중이 급격하게 많이 불었다든가 그랬을 때는 조금 위험성도 있는 인기마가 아닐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지금 그 최고 검사가 언제 있다고 그랬죠?
최고 검사가 9월 16일 날, 9월 16일 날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일요일 날? 예, 예, 일요일 날.
그렇죠.
예, 활개는 약간 좀 불안감이 있다. 공백기도 있고, 예, 좀 현장에서,
예, 당일날 현장에서 확인을 해봐야 될 필요가 있는 마필입니다.
예시장에서 확인을 해야 된다. 이게 뭐 지금 제주도도 사실 예시장 상태가 중요합니다. 저는 뭐 서울 과천 예시장에서 예상을 하기 때문에 뭐 모니터로 관찰할 수밖에 없는데 모니터로 보는 거하고 직접 보는 거하고 또 하늘과 땅 차이기 때문에 좀 확인 좀 부탁드리겠고요. 자, 복병권에서는 어떤 말이 좀 배당을 낼 수 있는 세력이라고 보고 계십니까?
예, 뭐 크게 배당이 나온다 그러면은 일단 뭐 8번마 강한 의지라든가 이런 8번 강한 의지 같은 경우도 당일 뭐 많은 인기를 끌 마필로 보여지는데, 자, 요 마필 일단 선행력이 상당히 좋은 마필이고 직전 경주 1000m 처음 뛰면서도 뭐 거의 들어올 뻔도 했었던 그런 마필인데 막판에 덜미가 잡히긴 했습니다만은, 자, 8번 강한 의지 일단 선행력이 상당히 좋은 마필이고, 또 안쪽 게이트에 있는 2번마 절대야망, 네, 요 마필도 뭐 어느 정도 좀 팔려줄 걸로 보여지는데, 요 마필도 선행 일변도에서 각지를 이제 선입형으로 지금 바꾸는 과정인데, 자, 요 마필도 이번에 새벽 조교 때 아주 상태가 양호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뭐 8번 강한 의지나 2번 절대야망 요런 마필들도 절대 무시할 수 없는 도전 세력이라고 볼 수 있겠죠.
네, 배당은 8번, 2번, 2번. 1경주는 이 정도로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관심경주는 몇 경주입니까?
예, 지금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1경주하고
예.
7경주, 이 두 개 경주를 좀 재밌게 지금 보고 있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이번 주는 보니까 그 제주마 경주가 5경주 1경주 있고 토요일 날도 전부 한라마 경주예요.
오경주죠. 네네. 예, 한라마 3군 1000m, 4군 1000m, 그리고 1군 1610m, 이렇게 3개 경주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예. 예, 토요일 날 전부 한라마 경주고, 금요일 날 제주마 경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제주 중계 3경주입니다. 1200m 한라마 3등급 경주. 역시 연승을 이어가고 있는 아주 직전에 대차의 낙성을 거뒀던 8번 보배가 2주 만에 출전을 하고 있는데 이번에도 뭐 인정을 좀 해야 되는 상황이 아닙니까?
네, 그렇죠. 직전 경주 1000m 우승을 할 때도, 당시 경기 보배의 명마탄생, 제가 이거는 받치는 것도 없이 그냥 단통으로 제가 맞춰드렸던 경주이기도 하지만은, 그 경주가 1000m 신기록 세운 경주였어요, 보배가.
예.
신기록을 갈아치운 경주고, 일단 선행력도 선행력이고, 상당히 체구가 좋은 마필이에요, 이 마필이. 그리고 후반 탄력도 있고, 선행 나가서 뺑도는 지금 그림이 또 나오고 있는데, 거기다가 이 마필은 지금, 9월 달에 아마 이번 경주가 거의 고별전 아닌가. 더 뛸 기회가 없어요, 이 마필은. 그렇기 때문에 고별전인데, 여기서는 장난칠 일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8번마 보배는 인정을 해야 되는 마필이라고 볼 수 있겠죠.
고별전이라는 게 9월 16일 날 있을 최고검사, 그러니까 지금 금요일 날 뛰고 일요일 날 최고검사 받고 아웃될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퇴출될 가능성이.
그렇죠. 네.
예, 그래서 8번 보배는 요 레이스가 마지막 경주일 가능성이 있다. 그렇다고 하면은 이제,
아, 제가 아까 저 안의원님한테 최고검사를 9월 16일이라고 말씀드렸나요?
예.
아, 9월 23일입니다. 9월 23일. 아, 제가 이 달력에 체크 잘못해놨네. 9월 23일입니다. 23일.
예. 9월 16일은 내 생일이고 체크를 잘못해서 <laughs> 9월 20.
<laughs> 예, 그러니까 한 주가 더 있는 거를 제가 깜빡하고 지금 저기 다음 주에 한 주 더 있는데 한 주 하고 나서 그러고 나서 최고검사를 하죠.
예. 예.
9월 23일 날.
정신 좀 차리세요, 돌무치 위원. 아, 진짜 미치겠네.
예. 달력에 체크 잘못해놨어요.
예. 9월 16일은 제 생일이니까 체크, 그런 생일로 체크 따로 하시고.
아, 그 안의원님 생일을 달력에 체크해놓은 거구나.
<laughs> 자, 농담이고요. 하여튼, 9월 23일 날 최고검사가 있을 예정인데, 이제 보배는 마지막 경주일 가능성이 높다. 1번 홍룡만리.
요거도 지금 뭐 따라가도 되잖아요. 이게 이제 직전에 한번 1200m 경험해봤고, 예.
네, 요 직전 경주에 좀 덜덜한 편성이었는데 당시의 경주는 점핑 출전이었죠. 4군 1000m를 우승을 하고서 바로 3군 1200으로 점핑을 했었던 마필인데 당시에 뭐 거리 적응만 살짝 했던 그런 마필이에요.
예.
이 마필도 뭐 선두력도 좋은 마필이고 뒷심도 끈끈하게 있고요. 이 마필도 뭐 충분히 능력상 밀릴 게 없는 마필이다. 그렇게 볼 수 있겠죠. 보다 조교 상태도 이번에 상당히 양호한 모습을 보이고 있었던 그런 마필이 되겠습니다.
보배하고 같이 뛰었던 5번 완성주자, 이제 다시 윤도선이로 감량기수로 교체가 됐는데, 이 권동석이하고 윤도선이하고 제가 볼 때는 오히려 감량기수가 좀 나을 것 같은데 어떻게 보세요?
네, 윤도선 기수가 계속해서 이 마필을 타왔었고, 거기다가 이 선입형 마필이고, 앞선 선행권에서 뭐 흑룡관리가 지난번같이 조금 뒷심 부족을 드러내고 주저앉을 경우에 막판에 한 번 쓸 수 있는 5번마 완승주자라는 마필도 충분히 뭐 도전권에 가져갈 수 있는 그런 마필입니다.
예. 예. 보배는 한수 위의 기량을 갖추고 있고, 1번, 5번, 1번, 5번 쪽, 1번, 5번 쪽이 좀 유력하다. 자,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예, 제주 중계 5경주입니다. 제주마 1등급 핸디캡 경주. 요거도 지금 뭐 초초하네요. 지금 8마리가 뭐 출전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제주마 경주가 상당히 재밌는데 오늘은 좀 출주 두수가 확 줄어들어 버렸어요. 그리고 예.
네, 요번 경주 어차피 강한 상대들이 두 마리가 후진하고 있기 때문에 뭐 여타 뭐 여러 마리 마필도 출전해봐야 별 의미가 없고요. 자, 일단 뭐 입상 가능한 마필 딱 뭐 네 마리를 압축할 수 있겠는데 2번마 도총관, 4번 새벽행진, 5번마 한백여장, 6번 장타세계. 요 딱 네 마리 이외에는 자력으로 입상할 수 있는 마필이 사실 없습니다. 여기서는 능력 차이가 많이 나는 마필들인데, 자, 그 중에서도 5번 한백여장이라는 마필, 8월 24일날 경주 때 의외로 선행을 못 나서면서 그냥 직선에서 허무하게 주저앉았던 마필인데 그 다음 경주 800m 경주에서 해당 거리 또 신기록을 세우면서 만석군주도 깨버리는 만석군주 태자비 뭐 이런 마필들 다 깨버리면서 아주 여유 있는 우승을 보여줬던 그런 마필인데, 자, 이번 경주 거리가 늘었지만은 그 정도 걸음이고 거기다가 새벽 조교 때 보여준 걸음 상태를 감안한다 그러면 5번 한백여장이라는 마필도 무시할 수 없는 그런 마필이 되겠고요.
예.
거기다 4번마 새벽행진, 이 마필 뭐 크게 이상이 있어가지고 휴양을 갔다 온 게 아니고 지금 한 17주 만에 나오는 마필인데 어떤 뭐 마필이 이상해서 어디 뭐 아프거나 그래서 휴양 간 게 아니라 좀 그 부담 중량을 좀 조절하는 차원에서 휴양을 갔다 온 마필인데요. 뭐 아주 뭐 여유 있는 우승을 한 마필이죠. 이 마필도 계속해서 그 뒤에 마필들하고 뭐 보통 15마신, 16마신 이상 이렇게 뭐 차이를 벌이면서 우승하는 그런 마필이고, 거기다가 요번에 다시 그 휴양 갔다 능검 받을 때도 전현준 기수가 능검도 받아놨고, 거기다 조교도 소속조 박경진 조교사가 열심히 만들어 놓은 마필입니다. 그래서 4번마 새벽행진하고 5번마 한백여장 이 두 마리의 마필이 가장 뭐 입상권이 유력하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어떻게 좀 한번 해본다 그러면 2번마 도총관 정도인데, 이 마필도 뭐 약간 좀 레벨상 한 수 아래 아닌가. 그래서 저배당 유형의 경주라고 지금 개인적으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지금 뭐 4번 새벽 행진 같은 경우에는 800m에서 후창마를 28마신, 20마신, 16마신 이런 식으로 지금 휴양 갔다 왔는데도 뭐 4번 새벽 행진은 지금 뭐 이게 발주 시각이 4시 45 오후 행진이 되겠네요. 오후에 새벽에도 행진하고 조교 때도 오후 행진으로 계속 또 입상을 이어갈 수 있는 이런 상태를 보여주고 있다. 새벽 행진, 한백여장 4호가 대길이겠죠? 4호가 부담 중량 61kg 두 마리다.
예, 뭐 개인적으로 뭐 한 2.5배 정도 안 나올까, 그 정도 지금 보고 있는 저배당 유형의 경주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2번 도촌가는 승급전이죠?
예, 그렇습니다.
지금 승급전인데 얘도 좀 팔릴 것 같고, 그 4번, 5번, 2번 인기마 싸움으로 보시면 되겠네요. 뭐 큰,
예, 뭐 큰 이변이 날 경주 같지는 않고요.
예.
일단 워낙 능력 차이가 많이 나니까요.
예, 알겠습니다. 예, 오늘의 제주 중계 마지막 경주 1610m 한라마 2군 2등급 제7경주 핸디캡 경주입니다. 뭐 요거는 돌무치 위원이 좋아하시는 말이 하나 나와 있네요. 1번 정남진이라고. 예.
네, 정남진이라는 마필, 뭐 제가 이 마필 입상할 때마다 거의 뭐 다 맞춰 드렸던 그런 마필이고, 일단 선입형 마필이고요. 후반 탄력이 뭐 막강한 마필이죠. 제가 지금 거리 경험이 없다는 거 빼고는 정남진이라는 마필, 뭐 흠잡을 데가 없는 마필이고요. 자, 거기다가 요번 경주는 뭐 강력한 충마가 하나 있는 게 정남진보다 더 센 말이 하나 있죠. 7번마 일직선이라는 마필.
이 마필이 이제 8월 4일 날 경주 때 드디어 이제 그 조시가 나기 시작한 그런 마필이고, 그 이전 경주에 선행을 나왔다가 조금씩 뒷심이 좀 딸리는 듯한 모습을 보였는데, 이제 그 체중이 좀 늘어나면서 체고가 갖춰지고 나서부터 자기 힘을 다 발휘하는 그런 마필인데, 이번에 1610m 처음 뛰지만은 편안하게 단독선에 나오는 전개가 나오고 있고, 뭐 5번 비밀정원 같은 정도가 어떻게 보면 선행에서 조금 경합을 할 거로는 보여지는데, 뭐 비밀정원 같은 경우는 좀 뒷심이 원래 없는 마필이니까 이거는 뭐 크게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고요. 7번 일직선에다가 1번 정남진, 거기다 4번만 병마절도사가 얼마나 팔려줄지는 모르겠습니다. 자, 그런데 조금 조교 상태가 이렇게 썩 좋은 모습이 아니어가지고 4번 병마절도사는 현장에서 한번 더 한번 보고 제가 좀 말씀을 드리려고 일단 보류해놓은 그런 마필이 되겠습니다.
직전에도 돌무치 위원이 병마절도사가 좀 정말 병이 있는지 이 말은 좀 잘라야 된다. 아예 자르고 병마절도사를 절도하고 절제하고 그 삼다성수의 승불대통 맞췄잖아요.
예, 그렇죠.
예, 이번에도 병마절도사가 상태가 조교 때 보면 다운이 돼 있다 이 말씀 아닙니까?
예, 약간 좀 예전보다 못한 모습을 좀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병마절도사 직전에 인기 1위였는데 무너졌고 이번에도 일시장 상태는 한번 확인해 봐야 되겠다. 7번 일직선, 1번 정남진, 9번 선진문화는 어때요? 9번 선진문화.
네, 요 마필도 이 조교 상태 때 보면 예전보다는 조금 좋아졌어요. 많이 많이 좋아진 상태고, 거기다가 이 마필도 뒤에서 올라오는 탄력이 있는 마필이고, 일단 뭐 선행 마필은 아니지만은 후반 한 중위권 정도 전개를 하다가 막판에 한번 치고 날라오는 그런 걸음이 있는 마필입니다. 그래서 조금 조교 때 조금 좋아졌어요. 9번 선진문화가. 그래서 내심 한번 배당이 나오면은 선진문화를 조금 좀 한번 지금 노리고 있는 그런 경주라고 볼 수 있겠죠.
예, 잘 알겠습니다. 돌무치 위원, 정말 이 제주 경마를 위해서 태어난 예상가가 아니냐. 그 제주도에 정말 그 지난번에 서울에 와서 잠깐 말씀하시는데 보니까 뭐 사실 유흥 문화도 별로 없고 식당도 서울에 있는 식당을 보더니 아, 이 정도면은 제주도 오면은 이 정말 불바다라고. 또 음식도 그렇게 입에 맞는 것도 없을 텐데 하여튼 고생이 많으시고 토요일 날 제주 중계 내일 저희들이 녹화하니까요.
예.
그때 한번 더 또 심층 분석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돌무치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 지금까지 돌무치 전문위원을 전화로 연결해가지고 제주 현지 소식 한번 알아봤습니다.